반을 잘라서 지금 만들어야지.
천연재료로 화장품을 만드는 한 업체.
어떤 식으로 그리는 게 한번 여러 가지 그려볼까?
예.
그게 나을 것 같아.
이 회사 디자이너들의 제품 디자인 회의가 한창이다. 그런데 눈에 띄는 한 아이.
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천연의 제품을 담았다는 그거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그림은 그냥 이거, 이거 반 자른 거지.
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디자이너 주한이다. 주한이는 열두 살 꼬마 디자이너다.
네. 그러면 잠깐
조금 생소하지만 명함까지 있는 어엿한 디자이너. 주한이는 작년부터 어머니가 운영하는 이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게 됐다.
응. 위에서 그리는 것도 이런 게
회사 사장으로서 주한이의 디자인 솜씨를 인정한 엄마의 선택이었다.
어.
이 위에 글씨를
어.
그림으로 그려서 넣으면 어떨까요?
그림으로 어떤 식으로?
이, 이 회사를 시작하면서 디자이너가 필요했어요. 필요했는데 처음에는 고용을 많이 했죠. 근데 꿈을 좀 가지고 있고 창조할 수 있는 디자이너들이 많을 줄 알고 고용을 했는데 이게 반복되는 작업에만 익숙하더라고요, 직원들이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원하는 그런 디자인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주한이한테 막 답답해서 속상해하고 짜증내고 하다 보니까 시킬 사람은 없고, 근데 아이는 그림을 그리고, 그러니까 이제 너 한번 해볼래? 라고 얘기하니까 뭘 원하, 원하시는데요? 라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엄마가 원한다 그랬더니 본인이 그려요. 그걸 원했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저희 직원들한테 봐라, 꼬마 아이의 눈으로는 이렇게 그리는데 왜 안 되니? 니네는 공부도 했는데. 그랬더니 그게 쉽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.
주한이는 세상의 틀에 갇히거나 길들여지지 않은 채 자신의 상상을 자유롭게 펼쳐 보였다. 주한이는 디자이너로서 당당히 그 역할을 해내고 있었다.
의사소통이 막 완전 원활하게 되는 건 아니지만, 네. 그러니까 눈높이를 이렇게 조금만 낮추다 보면은, 그러니까 저와 같은 그런, 그런 나이대 디자이너들보다 뭔가 더 새로운 것을 많이 얻을 수 있고요.
주한이의 순수한 아이디어는 천연 화장품의 이미지를 더 부각시켰다. 그 결과 판매처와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었다.
사람들이 제가 그린 디자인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좋아하니까 제 하는 일이 더 보람있고 좋은 것 같아요.